고트입니다. 고트예요. 고트가 맞아요. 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Rahktoh입니다. 오늘 제가 들고 온 덱은 누가 감히 이런 덱을 생각했을까? 과부하 주술사입니다. 여기서 좀 눈여겨볼 카드가 있다면 이번 신카드 번개의 섬광이라는 카드가 있어요. 사실 조건부 카드라서 쓰이기가 조금 어렵거든요. 근데 야생에는 개구리의 혼도 있고 그리고 그것과 또 시너지를 이뤄줄 수 있는 번개 개화라는 카드가 있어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자연 주문이란 자연 주문은 다 넣어서 최대한 사이클에 신경 쓴 덱이라고 보시면 돼요. 빗발치는 천둥이라는 카드가 모든 적에게 피해를 주는 카드이기 때문에 굳이 번개 화살, 사지직의 데미지를 몰두하는 게 아니라 빗발치는 천둥으로도 킬각을 잡을 수가 있는 상상 이상의 데미지를 꽂을 수 있는 덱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의 경우에는 이제 퀘스트를 넣었지만 굳이 퀘스트를 안 써도 이른 턴에 끝낼 수 있다라는 게 이 덱의 핵심적인 플레이이기 때문에 만약에 퀘스트가 없으신 분들은 지금 덱에서 원소 지휘 한 장을 빼시고 끓어오르는 간헐천 한 장으로 대체하셔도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. 덱에서의 멀리건 소개하도록 할게요. 번개의 섬광, 개구리의 혼, 이 카드들이 나오면은 무조건 들고 가는 걸 추천드리고요. 좀 찾기 힘들다 싶을 때는 선조의 지혜, 필리 이런 카드를 집어서 번개의 섬광과 개구리의 혼을 같이 잡은 핸드를 미리 구축해 놓는 게 핵심적인 플레이이기 때문에 선조의 지혜와 필리경도 잡히면은 들고 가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도 좋은 밤 되시고요. 즐겁게 시청하세요. 근데 이거 여기도 할 수는 있겠다. 그냥 굳이 퀘스트를 안 써도 안 쓰는 것도 방법이긴 하겠다. 제같이 좀 이른 턴에 끝내는 덱이면은 굳이 막 쓸 이유는 없을 것 같다. 근데 얼마나 일찍 끝날지는 해봐야 알겠는데. 핸드나 털자. 개구리의 혼 나오면은 그때 이제 달릴 생각해야지. 와. 어? 다음 턴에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? 하는 건 어쩔 수 없네. 핸드 타는 거는 어쩔 수 없어도 이러면 모른다.
하수인을 더 낼 수 없어.
시간이 부족해.
<laughs> 이래서 3턴에도 끝난다는 거구나. 아, 이해했다. 야, 이러면은 번개개화 최대한 아끼는 게 낫겠네. 어차피 이렇게 일찍 끝날 거면은. 의외인데? 레나탈 냥 인데 야수를 곁들인. 레나탈 냥꾼인데 야수를 곁들인 냥꾼. 와우. 좋았는데? 오. Not bad. Not bad. 내 덱에서 속공하수인을 뽑습니다. 토림? 이러면은 3장 드로우. 아니, 토림이 초반에 나오면 생각보다 괜찮아. 토림이 근데 나는 왜 쓰는지 이해가 안 갔거든? 근데 이제 좀 알 것 같아. 토림을 쓰는 이유가 뭐냐면 과부하를 푸는 게 그거밖에 없어요.
카드를 다 가질 수 없.
과부하를 풀 수 있는 게 초과인출이라든지 첫 번째 퀘스트밖에 없거든? 근데 얘네들은 기본적으로 조건을 좀 많이 타게 돼요. 근데 토림의 경우에는 쓰이는데 일단 부담은 없어. 첫 번째로 부담은 없어. 그리고 그 혼을 쓰기 전에는 드로우가 없단 말이야.
묻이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.
혼을 쓰기 전에 드로우를 토림이 해주는 거야. 그냥 전투의 함성으로 카드도 뽑고 과부하도 풀면서 초반 템포 유지하고 뭐 그런 게 되겠죠? 그 저기 좀 나와주지 않을래? 나오네.
안주하면 나약해지기 마련이다.
좀 큰일 났어요. <laughs> 드로우를 했는데 개구리의 혼이 죽어도 안 나온다. 이런 거 쉽지 않거든? 나왔네요. 이러면은 끝날 가능성 거의 거의 높. 무력함. 퀘스트 그냥 다 깨버리고.
돌았다. 레나탈. 그냥 게임 시작하면은 되게 마우스 커서 먼저 오. 그러면은 대충 알 수가 있기 때문에. 완전 안전하게 할 거면은 4턴에 어? 에반디. 뭐? 완전 안전하게 할 거면 4턴에 섬광 쓰고 그렇게 하는 게 낫죠.
흐름에 맡기는 거야.
시간이 부족해.
<laughs> 끝났어? 고트입니다. 고트예요. 고트가 맞아요. 고트입니다. 3턴 킬. 야, 이러니까 퀘스트가 필요 없다니까? 가는 것도 방법이긴 하겠다. 갈아야겠다.
무치 어느 방향인지
조졌네. 아,
방향 감각을 잃으셨.
망했는데? 다음 턴 드로우가 좀 많이 중요할 것 같은데. 이번 턴엔 드로우를 땡긴다 치고 다음 턴이 걱정인데? 아, 진짜 싫다.
흐름에 맡기는 거야.
진짜 싫다.
방향 감각을 잃으셨군요.
이게 0코가 나와야 되는데 1코 말고 0코가 나와야 되는데 0코가 잘 안 나온다. 광분. 아, 0코 아까 흐름기수나 바꿨을 때 나왔으면은. 네? 팬심경제. 이러면 개구리의 혼을 갖고 온다는 건데. 훔친 건 초과인출이었고. 근데 진짜 생각보다 쓸 카드가 너무 없다. 쓸만한 카드가.
나 배고파. 너 맛있어.
흐름에 맡기는 거야.
번개는 항상 두 번 친다.
나와. 비켜. 난 저 녀석을 죽여버릴 거야. 죽어. 퀘스트가 의미가 없어. 퀘스트까지 안 가.